예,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제 한파랑 폭설까지 겹쳐가지고 집 바깥으로 나가기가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람도 만날 수 없고 하는 일도 어려워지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마음을 평안하게 지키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에 이렇게 보면은 영적으로 다운돼 있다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잘 생각해 보면요, 팬데믹이 있기 전에도 이 어려움은 항상 우리에게 있었고 영적인 침체는 어제 오늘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뜨겁다가 곧 차가워지는 마음을 늘 경험하며 살아왔습니다. 이 은혜로운 마음을 유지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어려운 시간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좋은 설교 말씀이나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긴 하는데 왜 이렇게 그 불이 빨리 꺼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큐티 본문인 요한복음 4장 말씀의 앞부분을 나눌 텐데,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는 너무 유명하고요. 또 설교를 통해서 여러 번 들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알고 있듯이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소외된 한 여인을 구원하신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 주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방금 전에 이야기한 이 영적 충만함에 대한 부분도 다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 좀 같이 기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 때문에 서론은 좀 생략을 할게요. 조금 빨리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요 본문 따로 없고요. 이 큐티 본문의 내용에 따라서 한 절 또는 두 절씩 성경을 읽어내려갈 건데 PPT는 없고, 그래서 모두 앞에 제가 이제 광고를 했지만 성경책을 앞에 놓으시고요. 그래서 눈이나 입으로 함께 읽어가면서 말씀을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작은요, 요한복음 4장 5절에서 6절까지 시작할 텐데요. 다 준비되셨죠? 요한복음 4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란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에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전도하고자 찾아오신 곳은 사마리아 지역의 한 우물가입니다. 사마리아는 더운 사막 지역이에요. 그래서 참 물도 중요하고요. 물을 풀 수 있는 우물이 참 중요한 곳입니다. 오늘 이 주인공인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온 시간이 성경으로는 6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으로는 낮 12시 정오가 되겠습니다.
이 당시에 물을 기르는 것은 보통 여자들이 하는 일이고 더위를 피해서 아침 또는 저녁에 우물가로 모이게 되는데 오늘 주인공인 이 여인은 모두 아시다시피 소위 요새 말하는 아싸, 네, 아웃사이더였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기를 무려 5번의 결혼에 실패를 했고요. 그다음에 지금 함께 사는 사람도 자신의 남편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아마도 지금도 적절하지 않은 관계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많이 싫어했겠죠. 그리고 뒤에서 <laughs> 이야기를 많이 했을 겁니다. 이 우물은 사실 여자들이 모여서 수다를 떨면서 또 교제도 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 여인은 물을 길러 올 때요, 행여나 누가 있지 않을까, 누가 자신을 보지 않을까 싶어서 아무도 오지 않는 무더운 시간에 물을 뜨러 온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은 여인을 만나시기 위해서 먼저 와서 기다리고 계셨고요. 여인이 우물에 물을 뜨러 오자마자 바로 말을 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7절과 8절을 이 시간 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라. 예수님께서는 아마 여인과 단둘이 대화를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모든 제자들을 먹을 걸 사러 동네로 보내시고요. 단둘이 있는 시간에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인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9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사마리아에는 아시다시피 혼혈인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말씀도 모세 오경만 믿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에서 나오긴 했지만 정통성을 잊어버리고요. 종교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선민 사상이요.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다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극도로 싫어하고 또 함께 어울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성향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들을 아마 곱게 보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대인으로 보이는 예수님이 자신한테 말을 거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도 기분 좋게 대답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9절 보면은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도 아니하였다. 상종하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네. 여기서 상종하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상종하다의 헬라어 어근을 보면은 기구 또는 도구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상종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은 기구를 같이 사용하지 않는다, 밥그릇을 같이 쓰지 않는다, 이런 거가 되는 거죠. 다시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우리를 더럽다고 생각해서 그릇도 같이 쓰지 않는 유대인 당신이 어찌해서 내 물동이로 물을 떠다 달라고 하는 겁니까? 라고 비꼬는 말투로 지금 예수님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는데요. 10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가 물 좀 달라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을 것이라. 네. 약간 좀 말이 이해하기 어려운 화법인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좀 풀어서 얘기하자면 너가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하나님의 선물인 생수를 구했을 것이고 나는 그것을 너에게 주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사실 마음 가운데 진정 원하셨던 그 고백은요, 나는 너의 구원자고 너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기를 원한다. 나를 받아들이고 나에게 생명을 얻으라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죠. 예, 약간 돌려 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을 이 여인은 이해하지 못해서 여전히 예수님의 말에 날카롭게 대답을 합니다. 11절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나옵니까? 날카롭게 이야기하죠. 좀 전까지 물 달라고 한 사람은 당신인데요. 그리고 물 기를 그릇도 없고 당신은 물 기를 그릇도 없어 보이는데 어떻게 이 깊은 우물에서 물을 길어서 나에게 그 물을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12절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나이까? 네. 야곱을 언급하는 거 봐서 이 여인은 혼혈이었지만 자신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민족의 조상이었던 야곱을 존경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수를 주겠다는 예수님한테 이 위대한 야곱이 만든 우물 앞에서 양동이도 없는 당신이 어떻게 물을 솟아나게 할 신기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지금 하시는 겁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물동이도 없는데 어떻게 물을 준다는 거예요? 당신이 그렇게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우리가 존경하는 야곱, 이 우물을 만든 야곱보다 더 크고 위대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조금 어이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외모가 뛰어난 분이 아니셨죠. 갑자기 삐쩍 마른 유대인이 나타나서 생명의 물을 너에게 주겠다 하니까 이게 무슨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서 헛소리를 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요, 진심으로 이 여인을 위해서 생명수를 주기 위해서 이야기하셨지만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복음 3장에 나오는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같은 반응이었습니다. 구원받기 위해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니고데모는 이걸 듣고서 이해를 못했죠. 가장 높은 교육을 받은 종교 지도자였지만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거듭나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사람이 다시 엄마의 뱃속으로 들어갈 수 있냐고 반문을 하죠. 그리고 예수님한테 넌 어떻게 그것도 모르냐, 위대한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이 그걸 모르냐고서 책망을 받습니다. 사실 이 영적인 진리는 사람의 지식으로 이해하기 힘든 것이에요. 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지식이 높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혜는 오직 성령님을 통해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알 수 없는 이야기를 들은 이 흥분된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두 가지 물을 설명하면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13절, 14절 보는데 13절을 좀 같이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네. 이 물은 일단 야곱의 우물에서 나온 물을 이야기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먹는 일반적인 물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이 물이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거 맞아. 물 없이 살 수 없지. 그러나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르게 되어 있다. 영원한 만족을 줄 수는 없다. 그리고 자신이 줄 생수를 비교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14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생수에 대해서 14절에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14절을 좀 단어별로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 내가 주는 물, 내가 주는 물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 텐데, 이 물은 땅에서 나오는 물이 아니에요.
창조자이시고 만물의 주관자이신 주님이 주시는 물입니다. 어디서도 구할 수 없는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물은요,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물을 마시고 몇 시간 있으면 또 목을 마르잖아요. 근데 이 물을 마시면 다시는 목이 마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마실 필요가 없는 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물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먹으면 없어지는 물이 아니고 이 한 번 먹으면 우리 안에서 다시 솟아나는 샘물로 변화되는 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물을 떠서 바깥에서 안으로, 몸 안으로 마시지만 이 신비한 물은 한번 먹으면 우리 안에서 다시 솟아나서 우리의 목마름을 영원히 해결해주는 신비한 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영생하도록. 이 물은 샘이 돼서 끊임없이 솟아나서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우물물은요, 사람을 잠시 만족하게 하고 잠시 살게 하겠지만 또 목마르게 되는 물인 반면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그 안에서 다시 샘이 돼서 솟아나서 영원히 살리고 영원히 만족시키는 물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정확하게 이해가 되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설명을 듣는 우리도 명확하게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7장에 이 신비하고 놀라운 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밝힙니다. 우리 요한복음 7장 37절 39절까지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네. 생수는요, 곧 성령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일반적인 물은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수, 곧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살아나는 물이 되셔서 우리를 만족시키시고 그것이 솟아나 강처럼 밖으로 흘러나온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7장의 말씀과 오늘 본문 4장 14절의 말씀을 조합해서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거를 맛있는 물로 표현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물을 마시면 구원을 얻는다. 그런데 그 물은 우리 안에서 영원한 샘이 되어서 멈추지 않고 솟아나는데, 그 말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도록 영원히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이 되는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고 또 기억하게 하심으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죠. 성령님은 하나님이셔서 하시는 일 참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기억하고요, 이해하고 살아내도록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이 말씀이 나와 있는데 시간이 좀 가겠지만 같이 한번 보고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네. 이유는요, 말씀이 곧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예, 말씀이 곧 하나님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 보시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것이 예수님이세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서 믿고 먹을 때요, 마실 때 우리의 생수, 우리의 생명이 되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계속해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요, 항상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도 하고 집회 참석을 하기도 하고 여러 모임 참석해서 성령에 대한 지식을 쌓기도 하지만 사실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우리 안에 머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바깥에서 안으로 채워넣는 것이 아닌 우리 안에 벌써 계신 분이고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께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는 내 안에서 더욱 살아서 샘물로, 살아있는 물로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생수가 주는 생명력을 온전히 누리지 못한다는 것에 있어요. 저는 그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님을 사모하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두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말씀을 멀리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 생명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죠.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기를 게을리하기 때문에 그곳에 계신 성령님도요, 그분의 기능을 온전히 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말이 좀 길었는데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생수인 말씀을 거부하고 세상의 즐거움을 선택하면서 내 안에 있는 생수가 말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영적 목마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해도 기쁨과 감격이 없는 목마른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요, 성령님이 거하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우리의 생각 가운데 무엇을 두느냐입니다. 우리가 다 아는 잠언 말씀이 있죠. 잠언 4장 23절 말씀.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 구절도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생명의 근원이 우리의 마음에 있으니 이를 잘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구절은 누구나 다 알고 있죠. 다 외우고 계실 거예요. 이 말씀이 뭐 액자로도 많이 나오고 설교도 많이 인용되고 되기도 하는 말씀인데 사실 이 23절 2절 말씀을 아시는 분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잠언 4장 20절에서 23절까지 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잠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40장, 죄송해요. 잠언 4장이요.
4장 20절부터 23절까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결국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말씀을 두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채우고요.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요. 또 우리를 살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만 우리가 진정으로 생명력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주는 잠깐의 만족감이 아닌 영원한 기쁨이요, 이곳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 이 생수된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는 것을 넘어서 생수되는 말씀, 생명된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큐티도 좋고요. 큐티 매일 해야죠. 꼭 필요합니다. 성경을 다독하는 것도요, 너무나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도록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는 것, 외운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는 만큼 또 우리가 외우는 만큼 우리는 그 말씀을 말하게 되고 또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시행할 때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세요. 더욱 능력 있게 일하시고 배에서 생수가 흘러서 흘러가듯 나만이 아닌 이웃에게도 생명력으로 전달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지식적으로 이해하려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또 동영상, 유튜브 클립 많이 보기도 하는데 결국 진정한 변화는요, 진정한 생명력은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에 두고요, 말과 행동을 통해서 실천할 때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영혼이 메말라 있는 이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 예배는 열심히 참석을 하죠. 모든 모임에 참석합니다. 기도합니다. 근데 마음에 주님의 말씀이 굳게 새겨진 그리스도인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언제든지 말씀 가운데 아주 명쾌하고 뚜렷하게 간증하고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이 교회 안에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내가 기억하는 말씀 꺼내서 그 자리에서 바로 기도로 올려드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실 이건요, 다른 사람 이야기할 것이 아니고 저의 부족함을 느끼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작년에 누구나 그랬듯이 저에게도 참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걱정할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걱정이 늘 찾아보니까 항상 불안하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영적인 침체 가운데 오랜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제가 늦가을쯤인 것 같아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내가 무엇을 놓치고 살고 있었구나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말씀을 제가 마음에 심기 시작하면서 기도를 바꿨어요. 나의 생각과 나의 원함을 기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내 입으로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 영혼이 다시 살아난 것을 경험했어요. 우리의 마음속에 솟아나는 생각들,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모든 생각들을 성경은 육신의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육신의 생각은 사망에 이르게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요, 영의 생각이 있는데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를 생각하는 자는 생명과 평안을 얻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소리를 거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넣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를 통해서 진정한 생명과 평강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이것을 누릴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1년도 의의나무교회 첫 금요 기도회인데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도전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누구를 도전하기에 참 부족한 사람이에요. 근데 용기를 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제 자신 그리고 제 가족에게 도전을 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선포해야지 제 자신도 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올 한 해는요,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것에 그치지 않고 말씀을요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도전합니다. 그 말인즉슨 말씀을 외우기를 도전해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그분을 무시하지 말고 그분의 도우심을 따라서 우리에게 생명이 되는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게 새기길 이 시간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을 충만하게 누릴 뿐만이 아닌 그 생명의 말씀이 필요할 때마다 내 입술로 선포함으로 나와 내 가족을 살리고 목마른 영혼을 구원하시는, 내 생명이 넘쳐나 흘러 이웃에게 전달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들음으로부터 시작되지만 행동이 따라오지 않는 죽음은 믿음이라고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이 추상적인 믿음, 형식적인 예배, 때에 따라 쫓아가는 종교적인 활동을요, 올 한 해는 과감히 벗어버리고 내 안에 샘솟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히 승리하시는 한 해, 그리고 우리의 이웃과 가족을 전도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